어머니, 이건 정말 너무하잖아요.
큰 며느리 수진의 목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웠다. 그녀의 눈가는 이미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손에 쥔 휴지는 촉촉이 젖어 있었다.
형님, 제발 진정해요. 여기서 이러면.
둘째 며느리 미영이 수진의 팔을 잡으며 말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다. 큰 집이라고 얼마나 더 받았다고 이래. 우리도 애들 키우는데 한 푼이 아쉬운 거 몰라? 작은 아들 준호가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다. 추석 명절, 온 가족이 모인 이 순간 칠십 대 중반의 박영숙 할머니는 안방 문틈으로 거실을 바라보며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녀가 평생 일궈온 가족이 돈 문제로 갈기갈기 찢어지고 있었다. 사흘 전 박영숙은 남편 박철수와 함께 은행에 다녀왔다. 사십 년을 일군 작은 구멍가게를 정리하고 받은 보상금이 통장에 찍혔다. 이억 삼천만 원. 평생 본 적 없는 큰 돈이었다. 여보, 이 돈으로 애들 좀 도와줍시다. 큰애는 사업이 어렵다고 했고 작은 애는 아파트 대출이 많다잖소. 영숙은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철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자식들을 위해 평생을 살아온 그들에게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됐다. 큰아들 준수는 사업 자금으로 일억을 원했다. 작은아들 준호는 대출 상환과 전세 자금으로 일억 이천을 요구했다. 영숙과 철수는 난감했다. 두 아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주고 싶었지만 금액이 맞지 않았다. 그럼 일억씩 주고 나머지는 우리가 가지고 있을까? 철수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지만 영숙은 고개를 저었다. 큰애는 그래도 사업이 있으니 버틸 수 있지만 작은 애는 당장 다음 달에 전세 만기가 온다잖소. 그 집 나가면 갈 데가 없어요. 고민 끝에 영숙은 큰아들에게 구천만 원, 작은아들에게 일억 이천만 원을 주기로 결정했다. 나머지 이천만 원은 노후 자금으로 남겨두었다. 추석 당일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영숙은 이 결정을 발표했다. 그 순간 거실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어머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큰 며느리 수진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시댁에 시집 온 지 십오 년 그녀는 한 번도 시어머니에게 큰 소리를 낸 적이 없었다.
우리 애들 키우면서 얼마나 허리띠 졸라맸는지 아세요? 남편은 밤낮 없이 일하는데 사업은 왜 이렇게 안 되는지. 그런데 삼천만 원이나 적게 받으라고요? 수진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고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형님 말씀도 일리 있죠. 그때까지 조용히 있던 둘째 며느리 미영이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하지만 우리는 당장 다음 달에 집을 나가야 해요. 전셋집 주인이 팔겠다고 했어요. 아이들 학교도 옮겨야 하고. 형님은 그래도 자기 집이 있잖아요. 자기 집? 그 집도 대출이 얼마인데. 준수가 끼어들었다. 사업 자금 일억이 절실해요. 이번 계약 하나만 따면 회사가 살아날 수 있어요. 그런데 삼천만 원이 모자라면. 형, 그게 확실해? 작년에도 같은 말 했잖아. 준호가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며 외쳤다. 우리는 당장 내일 당장이 급하다고. 형은 그래도 시간이 있잖아. 형제간의 다툼이 시작되자 며느리들도 각자의 남편 편을 들기 시작했다. 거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영숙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왔는데 그 자식들이 돈 때문에 싸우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가슴 아픈 일이 없었다. 여보, 내가 잘못 생각한 건가요? 영숙이 남편에게 물었다. 철수도 침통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다. 아니요. 당신 잘못이 아니요. 우리가, 우리가 더 많이 벌지 못한 게 죄지. 밤이 깊어가도 거실의 소란은 멈추지 않았다. 결국 큰아들 내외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고 작은아들 내외도 아이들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 나오지 않았다. 명절의 기쁨은 온데간데 없었다. 남은 것은 차가운 침묵과 깊은 상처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영숙은 일찍 일어나 부엌에 앉아 있었다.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그녀의 눈은 퉁퉁 부어 있었다. 손에는 낡은 사진첩이 들려 있었다. 사진첩을 넘기며 영숙은 지난 세월을 떠올렸다. 첫 아들 준수가 태어나던 날 병원비가 없어 동네 구멍가게에서 외상으로 분유를 사던 날, 둘째 준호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새 책가방을 사주지 못해 형의 헌 가방을 물려주던 날. 그때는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지.
영숙은 혼잣말을 했다. 남편 철수는 공사판에서 일했고 그녀는 새벽부터 밤까지 구멍가게를 지켰다. 손님이 없는 틈틈이 동네 아줌마들 옷도 수선해주고 김장김치도 담아서 팔았다. 두 아들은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며 자랐다. 형제는 사이좋게 컸다. 큰아들 준수는 동생의 손을 잡고 학교에 데려다 주었고 작은아들 준호는 형이 아프면 자기 용돈으로 약을 사다 주었다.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된 걸까? 영숙은 사진첩을 덮고 일어났다. 그녀는 결심했다. 오늘 가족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하기로. 점심 무렵 영숙은 모두를 거실로 불렀다. 큰아들 내외도 전화를 받고 다시 돌아왔다. 분위기는 여전히 어색하고 무거웠다. 얘들아, 엄마가 할 이야기가 있다. 영숙이 입을 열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목소리만큼은 단호했다. 어제 너희들이 싸우는 걸 보면서 엄마가 많이 생각했다. 그래서 엄마가 편지를 썼어. 영숙은 손에 든 두 장의 편지를 꺼냈다. 하나는 준수에게, 하나는 준호에게 전해졌다. 큰아들 준수가 먼저 편지를 펼쳤다. 그의 눈이 점점 커졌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준수야, 엄마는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를 기억한다. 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아왔는데 시상식에 갈 옷이 없어서 울던 날. 엄마가 밤새 바느질해서 아빠 양복을 고쳐 입혔지. 너는 그 옷을 입고 시상식에 갔고 친구들이 놀릴까봐 무서웠지만 참았어. 그날 밤 너는 엄마한테 말했지. 엄마, 저 나중에 크면 엄마 아빠한테 좋은 옷 사드릴게요. 돈 많이 벌어서 여행도 보내드릴게요. 엄마는 그 말을 평생 잊지 못했다. 너는 항상 형으로서의 책임감이 강했어. 동생 손잡고 학교 데려다주고 엄마 아빠 힘들까봐 아픈 것도 참던 아이. 그런 내가 지금 사업이 어렵다는 걸 엄마는 안다. 내가 얼마나 악착같이 노력하는지도 안다. 하지만 엄마가 준호에게 더 많이 준 건 내가 못나서도 준호를 더 사랑해서도 아니다. 준호는 당장 내일 집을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어. 내 동생 가족이 길거리에 나앉는 걸 형인 내가 원하겠니? 엄마는 너를 믿는다. 너는 이 어려움을 이겨낼 거야. 그리고 언젠가 동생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삼천만 원이 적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건 엄마 아빠가 사십 년 동안 구멍가게에서 하루 만 원씩 모은 돈이야. 하루도 빠짐없이 말이다.
사랑한다. 우리 큰아들아. 준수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는 고개를 들어 동생 준호를 바라봤다. 준호도 자신의 편지를 읽고 있었다. 그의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준호야, 엄마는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를 기억한다. 집이 어려워서 형의 헌 교복을 물려 입었는데 친구들이 놀려서 학교에 가기 싫다고 울던 날. 엄마가 미안해서 너를 안고 같이 울었지. 그때 내 형 준수가 용돈을 모아서 내게 새 가방을 사줬어. 형도 사고 싶은 게 많았을 텐데 말이야. 너는 항상 밝고 씩씩한 아이였어. 형이 아프면 간호하고 엄마 아빠 대신 가게를 봐주던 착한 아이. 그런 내가 지금 전세 문제로 고민한다는 걸 엄마는 안다. 하지만 너도 알아야 해. 내 형도 지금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야. 형은 맏이라는 책임감 때문에 엄마 아빠한테 힘든 소리 못하는 사람이야. 내가 일억 이천을 받은 건 너를 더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 상황이 더 급해서였어. 엄마는 너를 믿는다. 너는 이 돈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언젠가 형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그리고 형제는 돈으로 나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라. 사랑한다. 우리 막내야. 준호의 얼굴에도 눈물이 흘렀다. 두 형제는 서로를 바라봤다. 그들의 눈에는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떠올랐다. 영숙이 다시 입을 열었다. 엄마가 너희에게 준 돈은 같지 않지만 엄마의 사랑은 똑같이 공평하다. 그리고 이 돈은 엄마 아빠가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줄 수 있는 전부야. 철수가 아내의 손을 잡았다. 우리 이제 늙었다. 더는 너희를 도와줄 힘이 없어. 하지만 너희는 형제잖니. 엄마 아빠가 없어도 서로 의지하고 살아야 해. 거실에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을 깬 것은 큰아들 준수였다. 준호야. 준수가 동생을 불렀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형이 미안하다. 형이 너무 내 상황만 생각했어. 내가 얼마나 급한지는 생각 못했어. 준호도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다. 아니야, 형. 나도 미안해. 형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면서도 나만 힘든 줄 알았어. 두 형제는 서로를 바라보다가 일어나 포옹했다. 그 순간 영숙과 철수의 눈에서도 눈물이 쏟아졌다. 큰 며느리 수진이 입을 열었다.
어머님, 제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가 너무 힘들어서 어머님 마음은 생각 못했어요. 그녀는 영숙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고 앉았다. 어머님께서 얼마나 고민하셨을지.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둘째 며느리 미영도 다가왔다. 어머님, 저도 죄송해요. 우리가 받은 돈이 얼마나 소중한 돈인지 생각 못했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평생 모은 돈인데. 영숙은 두 며느리를 일으켜 세우며 안았다. 아니다, 얘들아. 다들 열심히 사는 거 엄마가 다 안다. 너희도 며느리로, 엄마로, 아내로 너무 많이 희생하며 살았어. 네 사람은 서로 안고 울었다. 철수도 다가와 가족들을 안았다. 한참을 울고 나서 준수가 입을 열었다. 준호야, 형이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인데, 형? 형이 사업 자금 일억을 포기할게. 대신 구천만 원으로 작은 일을 시작해볼게. 그리고 나머지 일천만 원은 내가 가져. 형, 그게 무슨 소리야? 준호가 깜짝 놀라 외쳤다. 아니야. 형 생각엔 그게 맞는 것 같아. 너희 전셋집이 더 급하잖아. 일억 이천에 일천을 더하면 일억 삼천. 그럼 조금 더 나은 집으로 이사갈 수 있잖아. 형? 형이 그럼 어떡해? 형은 괜찮아. 어차피 형은 사업을 줄여야 할 상황이었어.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해. 무리하게 확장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가는 거지. 준수는 동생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리고 내가 안정되면 그때 형 좀 도와줘. 천천히 말이야. 준호가 형을 안았다. 형, 고마워. 나 정말 열심히 살게. 그리고 꼭 형 도와줄게. 그날 저녁 가족들은 다시 식탁에 둘러앉았다. 이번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 영숙이 정성껏 차린 송편과 전, 나물들이 상에 가득했다. 자, 다들 많이 먹어라. 명절인데 이렇게라도 같이 있으니 좋구나. 영숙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다. 큰 며느리 수진이 시어머니께 술을 따르며 말했다. 어머님, 제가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앞으로 더 잘할게요. 아니다, 며느리야. 너도 참 고생 많았어. 큰 집 며느리로 쉬운 게 하나도 없었을 텐데. 둘째 며느리 미영도 거들었다. 저도 어머님께 효도하는 며느리가 될게요. 전셋집 안정되면 자주 올게요. 그래, 고맙다. 너희 둘 다 우리 가족의 기둥이야. 아이들도 할머니 무릎에 기대며 송편을 먹었다.
할아버지 철수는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할아버지가 말이야. 너희 아빠들 키울 때는 정말 가난했단다. 하루 세끼 먹기도 힘들었어. 하지만 너희 아빠들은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자랐지. 형은 동생한테 밥을 양보하고 동생은 형이 아프면 간호했어. 큰 손자가 물었다. 할아버지, 그럼 아빠들은 싸우지 않았어요? 싸우기도 했지. 하지만 금방 화해했어. 왜냐하면 형제니까. 형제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란다. 준수와 준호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식사를 마치고 가족들은 거실에 모여 앉았다. 영숙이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다. 얘들아, 이거 봐라. 너희들 어렸을 때 사진들이야. 사진첩을 펼치자 옛날 사진들이 나왔다. 헌 옷을 입고 웃고 있는 어린 준수와 준호. 구멍가게 앞에서 찍은 가족사진. 작은 방에서 함께 자던 형제의 모습. 아, 이거 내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사진이네. 준호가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다. 그때 형이 나한테 가방 사줬지. 그래, 형이 용돈 모아서 샀어. 세 개월 동안 모았지. 준수가 웃으며 대답했다. 그때 형, 자기는 먹고 싶은 것도 참았잖아. 친구들이 떡볶이 먹을 때도 혼자 집에 왔고. 그게 뭐 대수야. 동생 새 가방 가진 거 보니까 좋더라. 두 형제는 추억을 나누며 웃었다. 며느리들도 옆에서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다. 어머님, 아버님 젊으셨을 때 정말 고생 많으셨네요. 수진이 감탄하며 말했다. 그래도 행복했어. 비록 가난했지만 가족이 함께 있으니까. 영숙이 대답했다. 밤이 깊어가자 준수가 일어나 말했다. 준호야, 우리 내일 같이 은행 가자. 형이 일천만 원 송금할게. 형, 정말 괜찮아? 그래. 형은 괜찮아. 그리고 너 집 구할 때 형도 같이 갈게. 형이 부동산은 좀 아니까. 고마워, 형. 두 형제는 다시 한번 포옹했다. 그로부터 육 개월이 흘렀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다. 준호네 가족은 준수의 도움으로 좋은 전셋집을 구했다. 학교도 가깝고 아이들이 뛰어놀 공원도 있는 곳이었다. 준호는 회사에서 승진했고 안정적인 수입이 생겼다. 준수는 사업 규모를 줄이고 안정적인 프로젝트에 집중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차 상황이 나아졌다. 무리하게 확장하지 않으니 오히려 수익이 안정적이었다. 어느 봄날 두 가족은 부모님 댁에 모였다.
영숙은 마당에 상을 차려놓고 있었다. 어머님, 제가 할게요. 며느리들이 달려와 도왔다. 이제 그들은 진짜 가족이 되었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준수가 큰 봉투를 내밀었다. 이게 뭐냐? 제 사업이 조금 안정됐어요. 이거 어머니 아버지 용돈이에요. 아니다, 아들아. 너희가 쓰렴. 어머니, 저도 드려야죠. 준호도 봉투를 꺼냈다. 제 월급이 올랐어요. 형이 부동산 봐준 덕분에 전셋값도 아꼈고요. 이거 받으세요. 영숙은 두 아들의 손을 잡았다. 너희들이 이렇게 형제처럼 지내는 게 엄마한텐 제일 큰 선물이다. 어머니, 우리 원래 형제잖아요. 준수가 웃으며 말했다. 그래, 우리는 형제야. 돈보다 더 소중한 게 가족이고. 준호가 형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날 저녁 가족들은 함께 식사를 했다. 아이들은 뛰어놀고 어른들은 웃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큰 며느리 수진이 작은 며느리 미영에게 말했다. 동서, 다음 주에 우리 집에 놀러와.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언니 고마워요. 나도 우리 집 놀러와요. 애들이랑 같이. 그래, 그러자. 우리 애들도 사촌끼리 자주 만나야지. 며느리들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다. 이제 그들은 경쟁자가 아니라 진짜 자매처럼 지냈다. 해가 지고 저녁 노을이 아름다웠다. 영숙과 철수는 마루에 앉아 그 모습을 바라봤다. 여보, 우리 잘 키웠소. 철수가 아내의 손을 잡았다. 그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